맛있다.
뭐 완전히 안 탄 쪽으로만 먹으면 괜찮겠네.
오, 고마워요.
어, 감사합니다.
경찰 쪽 기록에 있는 장한서 회장의 형 장한석의 자료예요. 미국 이름은 헨리 장이에요.
바보.
뭐요?
그럼 장한서 회장의 형이 바보인 거예요?
바보인지 확실하진 않아요. 안 돼! 중요한 일 할 때 고구마 먹으면 안 돼. 목 막히는 일 생긴단 말이에요.
그런 건 미신 아닌가?
나요. 중요한 시험 볼 때마다 미역국 안 먹었단 말이에요. 덕분에 다 패스.
근데 고구마 100개 처먹고 사이다 못 마신 곳은 바벨하고 우상 아닌가요?
거긴 거기고. 아, 찝찝해. 나 안 먹을래. 나 오경자 씨한테 가요.
저녁에 바벨제약 유가족들 약속 잊지 마세요.
아, 오늘이지. 이따 봬요.
아, 그 오경자 씨 제가 두루두루 알아봤는데 뭐 딱히 연락할 가족이 없더라고요. 자식 새끼라도 하나 있으면 훨씬 나을 텐데. 에휴, 아니다. 있어도 안 가. 그런 새끼들이 훨씬 많아. 다 키워봤자 그건 소용없어, 이 새끼들. 아주. 천벌 받아, 이 새끼들아. 안 드세요? Yes, 내가 다 먹어야지.
사무장님, 좀 깔끔하게 먹읍시다.
네.
입 옆에 좀 닦으세요.
정말 고맙습니다.
지저분해서 가지고 못 진짜.
변호사님처럼 깔끔하게 먹지 못해서.